네, 안녕하세요. 밍글입니다. 네, 오늘은 바로 말하기 전에 제가 쓰고 있는 모자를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앞으로 밍글이의 모자가 될 거고요. 전용 모자예요. 네. 그리고 오늘은 이 정체불명의 봉지 안에 들어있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것은 젤리입니다. 젤리 먹방. 네, 블량식품 먹방이고요. 그 젤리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자, 어떤 게 있냐면, 잠깐만요! 하나씩 소개해드리려고요. 다 꺼내시면 안 되죠. 이거고요. 또 이거, 또 이거, 또 이거, 네 가지요. 이 네 가지를 한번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처음에는 코카콜라 맛있죠. 맛있으면 또 먹고 띵동띵동 커피천 이거죠. 네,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콜라맛 젤리입니다. 자, 한번 뜯어가지고 먹어볼게요. 네. 자, 이렇게 뜯었고요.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콜라병 같이 생겼는데? 먹어볼게요. 콜라 맛이랑 살짝은 비슷해요. 근데 아주 설탕이 많이 들어갔고 대신 달아서 맛있어요. 네, 다음은 바로 이겁니다. 햄버거인데 치즈버거예요. 이게 치즈인데 치즈가 완전 커요. 빵보다 더 커. 말도 안 되는 거. 네, 이렇게 뜯었어요. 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빵부터.
네. 그 다음은 바로 이 치즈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바로 이 패티인가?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걸 먹어볼게요. 네, 이렇게 다 먹었고요. 네, 그 다음은 바로 피자죠. 별로 시진 않을 것 같은 피자. 라오쇼 피자죠. 피자 한 판이요. 네, 금방 나갑니다. 오, 나왔다. 한번 먹어볼게요. 뭐지? 너무 맛있어. 네, 이거 조금 먹을게요. 이건 제일 맛있다, 지금까지 먹은 거. 다음은 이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먹어주겠어요. 이게 블루베리 맛이라고 해요. 네, 이렇게 맛있었고요. 엄청. 이제 평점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4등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4등은 이거였습니다. 네, 콜라 맛 젤리였고요. 하나가 남았네. 이거는 이것도 꽤 맛있긴 맛있는데 이것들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것도 엄청 맛있는데 이것도 더 맛있어가지고 일단 이게 4등이 됐습니다.
네, 그 다음은 3등이고요. 3등은 아, 어려워. 어려워. 결정했습니다. 바로 피자가 아니라 햄버거입니다. 이유는 이 빵이 너무 맛있어요. 달아요. 입이 살살 녹네. 자, 그 다음 2등! 피자였습니다. 이유는 이게 보면은 아우션데 시지가 않고 전혀 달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설탕인가 뭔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 안에 있는 게 이게 맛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맛 2등이었고요. 누가 봐도 1등은 이거죠. 우와! 우와! 안 돼! 젠장! 설탕 다 부러졌어. 아씨. 네, 맛있었습니다. 맛있는 이유는 제가 이런 과일들을 너무 좋아해요. 근데 그 중에서 블루베리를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했는데 이유가 하나 또 있어요. 무슨 가루 같은 게 뿌려져 있는데 이 가루가 너무 맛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은 불량식품을 먹방을 했었고요. 아, 이거 어떡해. 아, 진짜. <laughs> 일단은 이거 먹어봤는데 제일 맛있었던 게 바로 이거였죠. 너무 맛있어요. 이게 학교에 가까운 문방구에서 샀거든요. 네, 여기까지 메인글이었습니다. 안녕! 안녕!